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하시고 이 코드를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 꼭 가성비 쇼핑을 시작해보세요. 이거 리본 너무 귀엽다. 너무너무 만족. 우와! 대박! 진짜 예뻐요. 이거 역대급입니다. 리락쿠마.
귀요미.
버섯 봐봐요, 버섯. 오! 어, 뭐야 이거? 헐! 난 이 해파리 이 파츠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정말 영접. 아니 열쇠고리가 진짜 아니.
날개까지 있어.
우와.
이거 진짜 꼭 쟁여두세요. 얘는 아까 거 미니 버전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아. 헐! 속지가 완전 두꺼워서 강추. 이 속지도 아까랑 비슷한데 더 투명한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완전 찰떡이에요. 헐! 약간 게임에 나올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아, 이거지. 어떡해, 너무 예뻐. 아, 진짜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하나라도 제발 사세요. 아니라 진짜 너무 예쁜데요? 이게 완전 콩녕픽. 이야 진짜. 헐 대박. 이거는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삼공 바인더가 있고 이런 배지들이 있습니다.
어, 이거 너무 예쁜데? 어머.
아크릴 키링이랑 약간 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 진짜 예쁘다. 이거. 아, 아까 그거네. 네잎클로버도 있어요. 스티커.
뭐야?
일본 감성 뭔지 아시죠? 이렇게 떼가지고 진짜 예쁠 듯. 보이세요? 잡화들.
어? 어? 헉! 안 돼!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지고 싶을 때 하나씩 머리에 꽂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잘 인형을 샀습니다. 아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여워요. 친구랑 커플 키링으로 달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를 옆에를 밀어가지고 정수리에 이렇게.
응? 아. 완성. 어머. 이렇게 하고.
각도 조절도 되고 여기 손까지 달아줄 수 있거든요.
오! 헉, 안 돼.
여기다가도 하나 놔줄게요. 헉, 너무 예쁜데? 이거 이렇게 프린팅되어서 디자인된 스티커입니다. 금붕어도 있어요. 그 다음은 통! 이거 열 개예요. 사과통이.
<laughs>
양이 너무 많아서 나중에 이벤트도 해볼게요.
응? 아!
이거는 비즈 키링용 통으로 산 건데 이따가 비즈 부자재 넣어서 한번 다시 확인해볼게요. 정체불명의 박스들 한번 뜯어볼게요. Oh my god. 이거 이거 내가 진짜 많이 기다렸어. 이게 약간 balletcore 느낌의 다이어리거든요.
저 샀어요.
그래서 안에 속지도 이렇게 따로 주고 뒤에 안주머니도 있어요. 아니 여러분, 제가 열심히 리본을 끼우고 있었는데 아니 하면 할수록 더 이상해지는 것 같아서 그냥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오!
어, 뭐?
완전 무조건 사고 싶게 만든다니까. 이것 봐, 이걸 어떻게 안 사는데. 아 솔직히 이거 반칙 아님? 이거 블루코어 분들께 진짜 추천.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 패키지. 초록색 버전이에요. 이거는 키링이 요 네잎클로버 이 도라이버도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응? 음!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면 이렇게 잘 움직여요, 거울이. 이거 진짜 유용하게 사용할 듯? 기억났어. 이렇게 끼워주고 있네요. 이런 식입니다.
오?
아하! 이런 유리 도자기? 이런 거예요. 비즈들 약간 예쁘게 장식하는 용도? 이렇게 놓으면은 진짜 분위기가 up up.
이런 파츠들, 흰색 파츠들이 다 모여있는데 너무 예뻐요.
많이 있습니다.
또 추가로 담을 케이스를 샀습니다. 버섯 파츠들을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한 통은 제가 완성했습니다.
짠! 응? 어, 너무 예뻐.
아니, 말이 돼요? 이렇게 짧은 게 한 세트라서 완전 가성비거든요? 이거 비즈키링 초보자들 무조건입니다. 와, 진짜 너무 싸요.
쾌감.
음, 쿨북 세 개, 네 개? 그 정도 사이즈.
볼게요.
보면 손잡이가 이렇게 있고 귀엽죠? 약간 미피 같아요. 이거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만족하는 추천템입니다. 진짜 꼭 사세요. 다음은 아로마 디퓨저입니다. 대박! 야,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이거 봐요. 아니, 이게 카메라 안 담기잖아.
어.